어, 간만에 고양 법원이에요. 고양 법원에서 예, 일산 서구 가좌동에 있는 가좌마을 아파트입니다. 예, 층수는 구 층이에요. 구 층이면 상당히 괜찮아요. 예, 괜찮고 평수는 삼십이 평대, 예, 삼십이 평형, 삼십삼 평형 정도 나오네요. 예, 그렇고 지금 어, 감정가는 사 점 오억이고요. 최저가는 삼 점 일오억인데 어, 물건 자체는 어, 괜찮아요. 현재 시세 한번 보시면은 시세가 한 사 점 칠억, 예, 사 점 오억 정도 뭐 최소 그렇게 가니까 현재 들어가기에 상당히 적합한 물건이에요. 뭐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 일산 쪽도 괜찮으세요. 현재 그 서울의 집값이 너무 올랐으니까 어, 외곽에 있는 뭐 고양이라든지 남양주라든지 뭐 그리고 광주, 경기도 광주 쪽 다 괜찮습니다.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한번 물건 많이들 보세요. 가격대도 상당히 괜찮아요. 가격대도 어, 보통, 어, 일반적인 실거주분들이 선호하시는 삼, 사억대 그런 가격대입니다. 자, 건물 한번 외관을 한번 볼게요. 어, 한 약 구백 성, 구백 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고요. 예, 뭐 외관은 이런 모습. 뭐 나쁘지 않죠. 예, 나쁘지 않고 최근에도 뭐 이렇게 옆쪽에는 페인트까지 칠했나 봐요. 예, 현관문 보더라도 좀 깔끔한 모습이에요. 자, 이렇고, 어, 저희가 한번 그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가좌마을 육 단지 벽산 블루밍 아파트고요. 예, 약간 여기가 동떨어져 있죠. 일산, 일산 그 중심에서 조금 더 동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탄현역 쪽하고도 조금 거리가 있고 일산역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요. 어, 거리는 약 얼마 정도 될까요? 사 점 팔 킬로미터 나오네요. 사 점 팔 킬로미터. 사 점 팔 킬로미터 때문에 가까운 거리는 아닙니다. 차 타고 한 십 분 정도, 예, 가셔야 되는 것 같고요. 여기 일산역 쪽으로 보시면은 일산역 쪽은 약 오 킬로미터 좀 넘네요. 한 차 타고 한 십 분 정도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그 중심가 쪽은 아니니까 그런 그, 그 부분을 좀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권리 분석해 드릴게요. 관리비 미납은 약 삼십만 원 정도 미납이 돼 있는데 현재 사월 달로 보면은 약 육십만 원, 예, 육, 칠십만 원 정도의 미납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여기서 공용 부분만 납부를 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에 따른 한 절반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예, 권리 분석상으로는 예, 근저당권 먼저 실행이 됐고 소유권이 이전이 됐고 이후로는 다 말소되는, 예, 특별한 특이사항 없어요. 특이사항 없고 임차인 없고요. 임차인 없고, 예, 소유자가 그대로 이 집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전혀 인수사항 없습니다. 매각물건 명세서 보더라도 깨끗해요. 아무것도 없죠. 네, 깨끗합니다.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입찰하시면 되고 시세를 한번 볼게요. 시세를 얼마 정도에 입찰하는 게 가장 좋을까? 네, 벽산 블루밍 육 단지 여기였죠?
예, 구백팔십구 세대, 약 천 세대 정도, 예, 되겠네요. 구백에서 한 천 세대 사이 정도 됩니다. 그래서 팔십오 제곱미터짜리 사 점 칠억부터 시작을 해요. 사 점 칠억부터. 근데 세안고예요. 세안고. 이건 한 사 점 팔억. 이거는 뭐 빠른 입주라고 돼 있으니까 거진 한 요게 아마 실거주로 입주 가능한 물량이지 않을까 싶어요. 실거래가 한번 볼게요. 실거래가는 어휴, 상승이 많이 됐죠. 예, 여느 아파트하고 뭐 똑같이, 예, 작년, 재작년 이어서 계속 상승하는 모습이고요. 최근에 실거래가는 사 점 오억이 찍혔어요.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사 점, 지금 현재, 어, 시작가가 삼 점 일오억이지만은 삼 점 일오억이었죠. 삼 점 일오억이지만은 한 사억대 조금만 넘기시면은 낙찰이 될 것 같아요. 충분히. 그래서 사 점 뭐 한 일억대, 이억, 사 점 이억까지는 안 가시는 게 좋고요. 예, 사억, 사억만 그냥 간단히 넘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삼억대 후반 정도에는 입찰자들이 좀 많이 몰리는 그런 가격선이니까 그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. 낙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사억 초반대 쓰시면 충분히, 예, 낙찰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네, 한번, 예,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입-, 임장 다녀오시고, 예, 입찰 한번 해보세요. 예, 고맙습니다.